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통된 삶의 목표가 있다고 한다면 자신의 삶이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런 행복한 삶의 가치를 어떤 사람은 물질의 많음과 적음에, 어떤 사람은 건강에, 어떤 사람은 사람들이 알아주고 못 알아주는 명예에 그 가치를 삼고 그것이 있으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가만히 보면 이런 것들은 우리들에게 일시적인 행복은 가져다 줄지 모르지만 진정한 행복은 가져다 주지 못함을 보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일상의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감사하고 사느냐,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감사할 것들이 많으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행복하느냐 행복하지 않느냐라고 직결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입에서 감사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성숙한 인격의 소유자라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종을 쳐야만 소리 나듯이 아무리 종이 이쁘고 아름답다 할지라도 소리를 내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처럼 우리 입에서 감사의 소리가 들려질 때에, 그리고 많이 나올 때에 비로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요 더 나아가 풍요롭고 풍족한 인생을 사는 삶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다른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겁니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원망과 불평보다는 감사와 감격의 고백이 넘쳐나는 삶, 그렇기 때문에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되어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하나님 안에 사는 인생의 삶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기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과 17절 18절의 말씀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다름이 아니라 범사에 항상 감사하는 인생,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이러한 인생 위에 하나님은 풍성한 은혜를 더 흡족히 내리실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을 장구한 세월의 삶으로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던 중에 모압 평지에서 120살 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 세 편의 설교가 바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말씀은 두 번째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귀한 땅에서 처음 익은 소산의 열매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감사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즉 감사절 예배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설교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 광야의 40년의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 너희가 그 땅에서 땀 흘려 노력한 후에 얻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어떤 믿음의 고백을 드려야 될 것일까? 그럴 때 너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임할 것일까? 하나님이 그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받으실까? 감사절에 성경에 나타난 첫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이 감사주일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떤 축복을 누리며 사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이 감사절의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때마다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사 내게 기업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2절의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땅이라고 하는 것은 내 분깃입니다. 지금으로 하면 내 일터요, 내 삶이요, 내 가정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 땅과 내 기업으로 주신 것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열매의 많고 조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풍족해졌다, 풍요로웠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 내 가정, 내 일터, 내 것에 주신 것에 대하여, 내 분깃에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오늘 이 짧은 11절 말씀에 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무려 9번이나 반복하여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기업을 주시고 땅을 주시고 이로 인하여 내 안에 솟음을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흉년을 인하여 애굽 땅으로 이주한 이 야곱의 가족들, 오늘 본문의 말씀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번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풍요는 얻었는지 모르지만은 노예로서의 갖은 고난과 학대를 받으며 노예 생활을 합니다. 이런 노예 생활 가운데 야곱이 죽으면서 요셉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학대와 고난 가운데 이 야곱이 요셉에게 한 말을 기억하며 그 애굽 땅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을 허락하실 것이다. 이 믿음의 간구 속에 하나님은 응답하시어 모세라는 인물을 세우시고 모세를 통하여 놀라운 기사와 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저 광야에 40년을 걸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십니다.
40년의 긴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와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어 그 처음 얻은 토지의 소산을 광주리에 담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8장 2절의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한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과거에 하나님이 자신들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처음 익은 소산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렸던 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감사절의 첫 번째 예배입니다. 지난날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했다는 겁니다. 풍요로워서가 아닙니다. 넉넉해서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도우시고 베푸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내 소산과 내 토지의 것들, 내 분기 주신 것에 대하여, 그것에 대하여 적은 열매를 할지라도 내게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저들의 삶에 비록 풍성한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넉넉치 못하다 할지라도, 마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고 하는 고백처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감사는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가 있을 때 더 큰 행복이, 더 큰 기쁨이 우리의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윌리엄 로우라고 하는 영국의 종교가가 말하기를 만족과 행복을 가장 빨리 찾는 비결은 다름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많이 가졌다, 많이 적게 가졌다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감사와 감격이 있을 때 그 감사와 감격만큼 내 삶 속에 행복이 넘쳐나는 인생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 풍요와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스펄전 목사는 말하기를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달빛을 주실 것이요, 우리에게 달빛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햇빛을 주실 것이요, 우리에게 햇빛을 주시는 은혜를 찬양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햇빛도 필요 없는 신비한 광채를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빛나도록 축복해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하여 내 안에 감사와 그로 인하여 감격과 기쁨과 행복이 넘쳐날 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 풍요로움의 역사를 창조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케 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양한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 내게 주신 것에 대하여 많고 적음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에 대하여, 내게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은 더 큰 은혜로, 더 큰 축복으로 저들의 삶 속에 함께 해줄 뿐만 아니라 저들의 인격이 성숙되어져 가고 신앙의 깊이가 깊어지는 역사를 경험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라는 겁니다. 없는 것으로 인하여 불평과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취하여 광주리에 담고, 4절의 말씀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단 앞에 놓을 것이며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제사 드릴 건가, 어떻게 예배 드릴 것인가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주신 이인 하나님 앞에 소산의 열매를 가지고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는 겁니다. 마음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은혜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를 표하라는 겁니다. 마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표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감사를 받으시고 저들의 삶 속에 장구한 세월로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사랑한다고 하면 구체적인 표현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이 담겨질 때에 그 사랑이 느껴지고 그 사랑이 만져지며 그 사랑이 내 안에 만족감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도 똑같은 겁니다. 내 안에 감사가 있다면 감사의 구체적인 표현이 있어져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감사가 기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겁니다. 일본의 유명한 신학자인 우찌무라 감조라는 사람은 얘기하기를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심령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패해서가 아니라 질병에 대해서가 아니라 배신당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주한 심령이 있는데 그는 세 가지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주받은 심령이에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 그의 삶 속에 구원이 없기에 저주받은 거잖아요.
아무리 믿어보려고 하지만 믿어지지 않는 것, 여러분 강팍하다 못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기에 구원이 없기에 저주받은 심령이에요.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성경의 말씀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 이거 저주받은 심령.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압니다. 그 말씀을 읽으면서 인격의 수양과 자신의 고향을 쌓는데 방편으로 삼습니다. 말씀을 많이 알고 말씀 많이 있는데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는다는 것, 이거 저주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내게 들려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읽어가야 됩니다. 그럴 때 내 안에 깨우침이 있고 회개가 있고 거듭남이 있고 내 안에 새로운 심령의 변화가 있어지게 됩니다. 들려오지 않으면 저주받은 거예요. 뭐 저주받은 게 무슨 뭐 죽음이잖아요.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감사가 없는 마음. 감사한 마음이 생기질 않습니다. 지난날 생각해보면 원망과 불평뿐입니다. 여러분, 이거 안타까운 심령을 넘어 저주받은 심령입니다. 생각할 때마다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이 넘쳐나는 사람, 그 삶은 풍요로움의 의식 속에 사는 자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1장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편지하기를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바울이 옥중에 있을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 앞에 간구함이 넘쳐납니다. 왜요? 처음으로 저 유럽으로 복음을 전할 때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여 교회를 세운 게 빌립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바울의 선교에 도움이 되었는지, 음으로 양으로 기도로 물질로 도왔던 그 빌립보 교회, 저 로마의 옥중에 생각할 때마다 지금에 있는 환경에 대하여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 가운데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데 도왔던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는 거예요. 생각할 때마다 원망스럽고 분하고 안 맺힌 심령, 저주받은 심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람됨의 인격은 세 가지 것으로 평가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살고 있는지, 두 번째는 사랑합니다라고 말하고 살고 있는지, 세 번째는 미안합니다라고 말하고 사는지. 여러분, 얼마만큼 감사한다고 말하며 사십니까? 얼마나 이웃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며 사십니까? 아니면 미안합니다라고 말하고 사십니까?
가이드포스트라고 하는 잡지에 흑인 노인 맥카티라고 하는 한 노인의 이야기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미시시피주의 해티스버그에서 평생을 살며 손빨래로 일평생 생계를 유지해왔던 노인입니다. 12살 때 자기를 양육해준 이모가 병들자 6학년에 학교를 중퇴하고 소녀가장이 됩니다. 어머니부터 내려온 가업인 세탁소를 이어받습니다. 그 세탁소는 기계로 세탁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빨래해서 다름질하여 납품하는 세탁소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한 번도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즐겁게 찬송을 보내며 빨래를 하고 다름질을 합니다. 더 이상 손에 신경통이 와서 일하지 못하게 되자 무려 74년 동안 해왔던 일, 다른 사람의 빨래를 해주고 다름질했던 일을 그만둡니다. 근데 이 할머니에게는 두 가지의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주일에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한 주간에 베푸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 바치는 일이요. 또 하나는 은행에 들려서 약간의 돈을 저금한 것이 이 할머니의 낙입니다. 이 일을 무려 74년 동안 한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할머니는 한 번도 빠지지 않던 예배와 더불어 은행 드리는 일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이 할머니가 어느 날 은행에 가서 74년 동안 모았던 예금을 찾고 거기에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10분의 9를 어디요? 미시시피 대학에 기금해요. 그 돈이 어떤 돈이에요? 그 돈이 어떤 돈인데요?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드리고 나머지 10분의 9는 미시시피 대학의 장학금으로 기금. 한 번도 이 할머니는 해티스버그라고 하는 지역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한 번 이 일이 세상에 알려지자 이 일을 들은 백악관이, 대통령이 백악관으로 그녀를 초청할 때 딱 한 번 자신이 살던 해티스버그를 떠나 백악관에 간 것. 그게 딱 외출입니다. 누구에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심한 노동과 가난 속에서 언제나 이웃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없는 것에 대한 불평이 아니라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감사를 표현하며 나머지 것은 저 이웃을 향하여 드려지는 이 노인, 이 여인을 가리켜 감사 할머니, Thanks grandma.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사람, 성숙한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줄 아는 자, 하나님이 더 큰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저 가나안 땅에서 처음 익은 소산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될 때 그 삶이 성숙한 사람이요, 그 감사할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의 더 큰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장구한 세월의 삶을 누릴 수 있다고 했죠. 잊지 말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없는 것에 대하여 불평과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와 하나님 앞에 감격의 예배를 드리는 자, 더 큰 풍성한 은혜로 그리고 그의 삶을 장구한 세월의 삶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끝으로 다른 사람과 더불어 감사 나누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더불어 감사함을 나누시라는 겁니다. 오늘 신명기 26장 11절의 말씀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하나님께 내게 베푸신 은혜를 나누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은 플러스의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플러스의 마음이요, 원망과 불평하는 마음은 마이너스의 마음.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자, 여기에 더 큰 은혜가 임하며 저의 심령이 더 풍성한 은혜 가운데 성숙한 믿음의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지만 내 안에 있는 것을 인하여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 이 사람은 그의 삶을 갉아먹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이 마이너스 인생으로, 많이 있어서 나눈 것이 아닙니다. 적은 것이지만 소박하지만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때에 거기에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식대가 지나여 시장할 때에 어린 소년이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적은 것이지만 예수님 앞에 갖고 왔을 때에 예수님이 그것을 가지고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 삶. 여러분, 감사는 이렇듯이 우리의 인생을 플러스 인생으로 만들어. 조셉 포트 뉴턴이라고 하는 교수가 감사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이 참된 감사이냐? 그 첫 번째는 다름이 아니라 대가를 바라지 아니하고 무조건적으로 헌신하는 자만이 참된 감사를 느낄 수 있다는, 조건 없는 것이에요.
조건 없이 희생하며 봉사하는 거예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아니하고 희생하며 봉사하며 나누는 삶, 이 삶이 참된 감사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감독이자 영화배우며 신실한 크리스천 덴젤 워싱턴이라고 하는 배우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줄 압니다. 그가 2015년에 미국의 딜라드라고 하는 대학에서 졸업연설할 때에 사회의 첫 발을 내디디는 졸업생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은혜, 자비, 우리를 이해하심, 지혜, 겸손과 친절, 그리고 번영과 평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나의 모습을 만들었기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나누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의 새로운 미래가 열려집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된 것도 감사한데 내 안에 예수의 마음 주셨습니다. 내 안에 자비가 있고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이해하심이 있고 지혜가 있고 겸손함과 친절함이 있고 내 안에 평화가 있고, 여러분, 이 모든 것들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게 될 때에 그 나눔이 참된 감사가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어떤 데가 참된 감사이냐? 용서하는 사람의 참된 감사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용서하는 자기 사랑의 첫걸음입니다. 용서하고야 내 영혼이 자유롭습니다. 용서하면서 자기를 사랑할 줄 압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할 줄 아는 자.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감사하며 사는 인생이 참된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때 내 이기심으로 자유로워집니다. 감사하게 될 때에 자기 교만으로 자유로워집니다. 더 나아가 감사할 때에 겸손해집니다. 감사할 때에 새로운 미래가 열려집니다. 여러분, 감사한다는 거 쉬운 얘기입니까? 쉬우면서 못하는 게 감사예요. 여러분, 감사하려고 하면 뭐예요? 내가 낮아져야 되잖아요. 감사하려면 내가 겸손해져야 되잖아요. 감사하려고 하면 내가 무엇이 감사한지 나를 뒤돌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기에 감사는 성숙한 믿음을 만들 뿐만 아니라 성숙한 인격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오늘 모세는 이 얘기하는 거예요. 잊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 내게 토산과 내 삶에 보신 신께서 주신 것 잊지 말아라. 더 나아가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기보다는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없는 것에 대하여 불평하지 마라. 그리고 나누는 자 되어라. 그럴 때에 내가 준 땅에서 너는 더 풍성하며 번영하며 장구한 세월을 누릴 수 있다.
오늘 감사절입니다. 주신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세어볼 셀 수 없도록 많습니다. 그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감격하여 예배를 드릴 때 그 감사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플러스 인생으로 만드실 뿐만 아니라 더 성숙한 인격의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풍요롭과 번성함으로 장구한 세월 허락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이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 앞에 돌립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사 그로 인하여 풍요와 번성의 삶을 누릴 뿐만 아니라 장구한 세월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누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성령이 도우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